구독자분들의 부의 사다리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의 사다리입니다. 네, 오늘은 십일월 이일 수요일 장 마감 후에 에스케이케미칼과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에 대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에스케이케미칼 소폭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뭐 삼 점 일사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가 이 점 이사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분봉을 보게 되시면은 어, 장중, 어, 오전 중에 한번 고점 찍고 소폭 하락했다가 다시 말아 올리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그 일봉의 십 분봉으로 보면은 가장 뭐 전형적으로 상승 추세에 있는 패턴이다 라고 보여줄 수 있습니다만, 어쨌든 그 봉의 길이가 짧기 때문에 뭐 큰 의미를 부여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다만 다시 빠르게 구만 원 선을 회복했다라는 부분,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어, 이평선들이 모이고 있는 상황에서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방향성을 보일 수 있다. 어, 근데 보통 통상적으로는 하락하나 사실은 무조건적으로 다 하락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삼 분기 실적에 기대를 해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오늘 오른 이유는 아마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 제가 어제 영상을 올릴 때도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실적과 아이알 자료들을 보게 되면 상당히 실망스럽다라고 생각했습니다만, 어제 영상에 올렸듯이 시장에서는 반대로 생각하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차피 제 생각과 시장의 생각이, 어, 일치할 수도 없고, 그리고 제, 저라면은 사실은 바이오사이언스에 대해서 상당히 실망을 했었을 텐데 시장에서는 뭐, 어, 반대로 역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뭐 일단은 케미칼을 먼저 말씀드리면, 일단 바이오사이언스 덕분에 좀 상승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대차잔고는 큰 움직임이 없고 금일 공매도는 여전히 많이 나왔습니다. 어, 지금 계속적으로 보게 되시면은 케미칼의 공매도들이 계속적으로 지금 한 최근 삼 일 정도 계속 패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패배를 하고 있는 과정 속에서도 공매도 물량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어, 결국에는 누군가는 소위 말해서 이 시한폭탄을 들고 있는 것으로, 어, 화-, 어, 이해하시면 됩니다. 결국에는 공매도 평균가가 아무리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손실이라고 하더라도 그 공매도의 물량, 그러니까 어, 공매도는 내가 갖고, 갖고 있지 않은 물량을, 어, 매도한 거기 때문에 공매도가 손실 처리가 나면은 이 영원, 어, 내가 가진 자산을 그 제로로 만드는 게 아니고 마이너스가 되는 상황인 겁니다. 물론 이제 증거금을 베이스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실제로 마이너스가 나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공매도는 수익이 나면 플러스고 소, 어, 마-, 손실이 나면은 그냥, 어, 적자입니다. 적자. 어, 우리가 주식을 사면은 수익이 나면 플러스고 손실이 나면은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수익률이 나면은 일부 손해를 보고 파는 건데요. 공매도는 그런 로직이 아니죠. 공매도는 말 그대로 없는 거를 파는 거기 때문에 그 없는 게 판 게 손실률이 나면은 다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떤 시한폭탄이 터질 때까지 그 공매도 물량들이 줄어들진 않을 것 같다. 제가 볼 땐 공매도가 계속 늘어날 것 같습니다. 늘어나거나 혹은 유지가 되거나. 그래서 증권사별로 보게 되면은 오늘도 음, 오늘만 보겠습니다. 골드만, 제이피모건, 모건스탠리들은 골, 공, 공매도를 상환한 것 같고요. 그 외의 증권사들 중에서 공매도를 좀 친 것 같은데요. 지금 어, 뭐 신한투자증권은 항상 공매도 맛집, 음, 뭐 주로 단골 손님이죠. 그래서 오늘 공매도 물량들을 좀 보게 되면은 오늘 공매도 물량은 만주, 만주 정도 되거든요. 만주 정도를 뭐 추정을 해보면 삼성증권이나 신한투자증권 정도로 보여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이 부분은 사실 정확하게 모릅니다. 왜냐면은 외국계 증권사들이야 워낙 우리나라에서 공매도를 많이 치는 증권사들이기 때문에 뭐 에스케이케미칼에는 대량 보유자로 공시가 되어 있는 부분들은 없습니다만 어 뭐 다른 종목들은 많이 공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외국계 증권사에서 대량 매도가 나오고 공매도가 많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아, 이 증권사가 공매도를 쳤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그 외의 증권사들은 공매도를 어떻게 치는지 공매도를 어떤 비중으로 하고 있는지를 좀 더 전혀 확인할 길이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그냥 추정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매 동향을 보게 되면은 만주의 공매도 물량에도 불구하고 외국인은 매수, 그 다음에 기관은 소폭 매도를 했습니다. 금융투자가 다시 매도를 했고 보험과 투신, 연기금이 매수를 했습니다. 프로그램으로 보게 되면은 결국에 그 거의 일치하잖아요. 지금 보게 되시면은 시월 이십일일, 시월 일일부터 보겠습니다. 시월 한 달간, 시월 한, 시월 한 달간 프로그램이 매수를 하면은 주가가 오르고 프로그램이 매도를 하면은 주가가 내려간 날이 아닌 날, 한 달간 하루 시월 사일, 그 다음에 이틀 시월 이십오일, 그 다음에 없습니다. 시월 첫째 날부터 십일월 둘째 날까지 프로그램이 순매수를 했을 때 상승하지 않았거나 프로그램이 순매도를 했는데도 상승한 종목, 종-, 상승한 날, 그러니까 우리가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프로그램이 매-, 순매수를 해야 주가가 오르고 프로그램이 순매도하면 주가 떨어진다. 반대인 경우가 딱 두 번밖에 없습니다. 그 정도로 그러면은 영업일이 이십 일 정도 되고 이십이 일이니까 두 번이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어, 일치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프로그램으로밖에 지금 현재 기댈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바로 요런 설명이고요. 어쨌든 오늘, 오늘은 외국인들의 매수와 그 다음에 연기금도 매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주가가 좀 상승했다라고 보여지고, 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수급에 의한 상승이었다. 그 수급의 주체는 에스케이케미칼의 본 어떤, 어, 종목에 대한 그런 모멘텀이 아니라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때문이었다라는 내용으로, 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에 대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 오늘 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다가 구 점 오 퍼센트 팔만 원 위로 마감했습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이 매수를 했고 기관이 매수를 했는데 기관 중에서는 투신과 사모펀드가 대량 매수를 했습니다. 연기금도 이틀간 상승하는 추세에서 매도를 하지 않고 매도, 매수세로 전환을 했고요. 다만 매수세가 워낙 작기 때문에 연기금의 어떤 방향성은, 어, 뭐 아직은 조금, 어, 지켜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SK바이오사이언스 오전에 그 제가 보니까 뉴스가 하나 있더라고요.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 지금 뭐 광고 뉴스가 엄청 많은데요. 지금 뭐 목표 주가 뭐 삼 큐, 뭐 메리츠증권에서 뭐 바이에서 이렇게 주가를 뭐 구-, 가격을 변동시켜 놨네요. 뭐 이건 의미 없고요. 그 제가 그 아이알 자료에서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그대로, 어 지금 다시 한번 기자, 기사화되면서 좀 시장에서, 어, 상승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보게 되시면 풍부한 현금 기반으로 다양한 엠앤에이를 통한 기술 확보. 지금 보게 되시면 메리츠증권에서, 어, 예정, 기대된다. 제가 그 육 개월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이잖아요. SK바이오사이언스는 코로나십구 씨디엠오, 씨엠오로 벌어들인 돈을 갖고 현금을 많이 확보하고 있고, 어, 그 베이스로 인해서 엠알엔에이 플랫폼 기술 개발과 그리고 현재는 지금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어떤 신약을 개발하거나 아니면은 뭐 어떤 새로운 백신을 개발하는 회사들, 그러니까 소규모 회사들의 재무구조가 좋아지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 좋아지는 상황 속에서 그런 기업을 개발하고 있는 기업 자체를 인수함으로써 단방에 퀀텀 점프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어, 벌어들인 돈 갖고 어, 뭐 코로나십구에 다시 올인하는 게 아니고 엠, 새로운 어떤 파이프라인의 다각화와 그리고 엠앤에이를 해줘야 주가가 다시 반등할 수 있다. 기존에 하던 사업을 계속 한다고 해서 과거의 신고가를 절대로 갱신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제가 매번 말씀드렸습니다. 이거는 진짜 뭐 거의 영상 올릴 때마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제가 계속 말씀드렸고, 뭐 저는 그러면서 항상 드리는 말씀이 저 같은 아마추어가 할 수 있는 생각을 굳이 전문가라고, 어, 지칭하는 애널리스트들이 어떤, 저는 그냥 이런 생각을 설명드리는 거면 애널리스트들은 최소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풍부한 현금 기반으로 다양한 엠앤에이를 통해 기술 확보가 기대된다. 그러면 어떤 어, 기술 확보를 해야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갖고 있는 인프라와 어, 가장 교집합이 되는지, 아니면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지, 아니면 그 대상의 리-, 제약회사들은 어느 정도 있는지, 어느 나라인지, 그리고 엠앤에이 과정 속에서 실제 예상되는 뭐 금액은 얼마인지, 최소한 이 정도의 생각은 작성을 했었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제가 오늘 상승한 이유는 특별한 이유가 없다라는 설-, 어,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시는 분 이외에 오늘처럼 이렇게 한 대량으로 상승을 하게 되면은, 어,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이 들어오시는데요. 오늘 이유, 오늘 오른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결국에 현재 지금 뭐 주식은 사고 싶은 사람이 더 많으면은 상승을 하는데요. 어, 상승을 하는 과정 속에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어, 좋은 재료를 갖고 있었지만 지속적으로 시장의 관심을 받지 못했고, 어, 많은 기업들의 테마들을 돌리면서 주식시장의 현금 흐름이 계속 돌아갔는데 이제는 더 이상 할 게 없으니 현금을 많이 확보하고 있고 재무적으로 안정적인 회사들 중에서 성장성이 있는 산업을 고르다 보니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그냥 픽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게 되면은 결론적으로 수급에 의한 상승이고 거래량은 터졌지만 사실은 과거에 수백만 주씩 터지던 그때의 모습과랑 비교를 했을 때는 뭐 큰 의미는 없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외국인이 이십사만 주, 그 다음에 기관이 오만 주를 매수했는데요. 외국인의 매수 물량 자체는 많지만 글쎄요, 저는 요 외국인의 매수 물량이 어, 단순히 외국인의 매수가 아니고 공매도를 쳤던 물량들의 커버링이 아닐까라는, 어, 저는 추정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이피모건, 모건스탠리가 대량으로 매수를 했거든요. 어, 공매도 잔고 데이터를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 케이알엑스 정보 데이터 시스템에 이 공매도 잔고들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공매도 잔고 대량 보유자가 아마 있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있죠. 모건스탠리가 현재 지금 대량 잔고 보유자인데 제가 알기로는 원래 더 있었거든요. 잠시만요. 이게 보고를 하게끔 돼 있습니다. 시월 초에는 어, 메릴린치와 모건스탠리, 네, 메릴린치와 모건스탠리인데 메릴린치는 벗어났습니다. 시월 칠일 이후에. 자, 그러면 시월 칠일 그 전, 그러니까 시월 일일부터 시월 육일까지 메릴린치의 매수량 이만 주. 네, 메릴린치가 매수를 하면서, 어, 공매도 대량 보유자에서 벗어났고요. 그 다음에 현재 지금 공매도 대량 보유자인 주체는 모건 스탠리만 대량 보유자입니다. 근데 오늘 대량 보유자인 주체인 모건 스탠리도 팔만 육천 주 순매수를 때렸거든요. 그러니까 공매도의 상환으로 인해서 외국인들의 물량들이 매수가 되었다. 왜냐면 이거는 제가 그것까지는 확인은 못했는데요. 공매도 잔고 대량 보유자가 몇 퍼센트를 보유를 해야 대량 잔고 보유자인지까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릅니다만, 어쨌든 이 모건 스탠리도 있었고 메릴린치도 있었기 때문에 외국계 증권사들의 공매도 물량들이 상환이 되면서 오늘은 외국인 매수가 들어온 것처럼 보여진다라는 생각이 저는 가장 합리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어, 일단은 차트상 그래서 일봉 기준 볼린저밴드 상단 돌파하면서 상승 추세로 돌아섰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금주에 아직 시간이 많기 때문에 목요일 금요일 이틀 남아있기 때문에 어, 일단은 구만 원, 팔만 팔천 원 정도, 구만 원 정도, 구만 천 원까지를 바라보면서 구만 천 원까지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 어, SK바이오사이언스 지속적인 하락 끝에 단기 반등을 해서 최소한 십삼만 원까지는 반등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듭니다. 어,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지속적으로 빠졌던 사유도 사실은 마땅치 않았어요. 왜냐하면 코로나십구 백신 매출이 줄어들 거라는 거는 이미 파이자, 모더나, 아니 오미크론이 어, 지배종이 되면서 누구나 다 예상했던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 그냥 빠지는 이유에다가 갖다 붙였던 것 뿐이고요. 지금은 이미 올해 일 분기부터 하고 있었던 엠알엔에이 플랫폼과 그 다음에 뭐 엠앤에이 준비 이런 내용들을 다시 리마인드하면서 주가를 올리고 있거든요. 어, 세피의 그 전략적 투자 지원은 사실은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기 때문에 긍정적인 부분입니다만, 어, 세피가 그냥 돈을 주는 게 아니고 그 개발을 위해서 개발 비용을 지원해 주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런 개발을 통해서 실제 상품이 나와줘야 어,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한테 플러스 알파가 되는 부분입니다. 물론 개발 비용을 세이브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재무구조 관점에서는 상당히 좋지만 어, 공짜는 없죠. 지원을 하게 되면은 아마도 라이센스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서로 쉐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는 본인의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확보하고 있는 코로나십구 백신 사업이 뭐 늦었지만 그래도 어, 해외에서 승인이 나면서 어떤 그 국내 최초의 코로나십구 백신 해외 어, 사용 가능 기업이라는 그런 이미지, 대장이라는 이미지로 한번 크게 한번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그 다음에 어, 알고 보니 파이자 모더나가 하고 있는 엠알엔에이 플랫폼도 확보하고 있다. 백 일 안에 백신을 새로 만들 수 있다더라. 상당히 빠르네라는 이미지로 두 번째 한번 쐐기를 받고, 세 번째는 풍부한 현금을 통해서 어, 뭐 엠앤에이도 진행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는 걸로 쐐기를 박는, 그렇게 삼 콤보로 쐐기를 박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어, 단기간에 현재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듭니다.
기나긴 터널 속에서 뭐 아직까지는 좀 섣부릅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하락의 끝을 지금 터널을 곧 지나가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네, 어, 제 생각이 어, 현실이 됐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